한국 복귀에 대한 사실 가능성도 제기가 됐었던 적이 있는데 그런 것도 그럼 뭐 살짝 조심스럽습니다. 뭐 얘기가 됐었던 적이 있었던 걸까요?
아, 근데 뭐,
네, 이한범 선수. 어, 이제 이한범 선수가 영어로 의사소통을 해도 문제가 없다는 미트윌란 팀 동료의 인터뷰를 제가 본 기억이 있는데요. 어, 덴마크 생활 좀 어떠시고, 그리고 최근 대표팀을 좀 이제 자주 이제 오가게 되시면서 아무래도 몸 상태 관리나 이런 거에 좀 새로운 좀 어려움이 생겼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최근 좀 근황이나 어떻게 지내셨는지, 대표팀 돌아오신 지 며칠 안 됐을 텐데 좀 그런 거부터 말씀해 주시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어, 뭐, 이게 대표팀 왔다 갔다 하는 게 생각보다 너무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피곤, 많이 피곤한 게 느껴지니까 이제 또 뭐, 흥민이 형이나 강인이 형이나 민재 형 이런 형들은 옛날부터 이제 꾸준하게 해온 거다 보니까 더 대단한 선수들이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네. 네. 혹시 이 이동을 계속하면서 조규성 선수가 사실 이거를 어, 또 해보신 적이 있을 거, 있을 거잖아요. 작년 이제 부상당하기 전까지 그런 어떤 팁이나 조언이나 뭐 조규성 선수 아니더라도 다른 대표팀 선배 어, 형님들한테 좀 받으신 팁이 있을까요?
아니 뭐 팁은 딱히 받은 건 없고 그냥 뭐 솔직히 멘탈이 몸을 지배하는 거라 생각을 해서 항상 뭐 괜찮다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음. 미트윌란의 주장으로 지금 이 선수가 활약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마스 베흐 소렌센이라는 선수에 대해서 좀, 어, 여쭤보고 싶거든요. 이제 뭐 브렌트포드, 니스 이런 빅리그를 경험한 또 선수고, 최근 또 미트윌란이 최근에 백 쓰리를 가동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소렌센 선수가 가운데에 서고 이한범 선수가 오른쪽을, 어, 맡았었던 걸로 아는데, 대표팀에서는 이 소렌센 선수의 이 자리에 이제 김민재 선수가 들어간다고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빅리그 경험이 굉장히 풍부한 두 베테랑 옆에서 지금 백쓰리를 뛰어보셨는데, 좀 이 각 두 선수한테 좀 배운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뭐 민재 형이 훨씬 잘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여기서 같이 뛰고 있는 선수들을 보면은 어, 일단은 되게 그 거친 면이 있어요. 한국 선수들과는 다르게 민재 형이 민재 형이 거칠게 늘 저한, 저한테 하라고 하시는데 뭐 유럽 선수들은 일단 그게 기본 베이스로 돼 있는 것 같아요.
음, 네네. 음,
그리고 매즈백 그 친구는 뭐 아무래도 뭐 제가 보기에는 솔직히 막 어떤 면에서 특출나게 막 이렇게 완전 잘한다 막 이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모든 면에서 다 나쁘지 않게 잘 하는 것 같아요.
네. 음.
큰 실수 없이. 뭐 민재 형은 솔직히 말할 것도 없이 뭐 다 잘 하시니까 <laughs> 이번에 대표팀 갔을 때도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많이 배웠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그 방금 전에 소렌센 선수나 이 덴마크 수비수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굉장히 이제 한국과는 다르게 피지컬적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사실 한국 축구도 뭐 이제 아시아에서는 그리고 우리끼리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피지컬한 리그다라는 리그를 많이 하잖아요. 근데 그 덴마크의 피지컬함이 좀 한국과의 한국의 피지컬함과 좀 어떻게 다르던가요? 직접 경험을 해보시니까.
어, 일단 제가 느끼는 거는 덴마크 선수들은 몸으로 조금 부대끼는 게 좀 더 많은 느낌, 몸을 잘 써요.
음, 네네.
이 선수들이, 유럽 선수들이. 근데 조금 한국 선수들은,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건 조금 어떻게 보면 오히려 K리그가 파울을 더 안 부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더, 조금 더 가끔은 조금 더, 더 더티한 플레이가 조금 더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음, 네네네. 네네네. 네, 잘 이해했습니다. 어, 서울 시절에 이제 김주성 선수랑 호흡을 맞추신 적이 있었잖아요. 그리고 김진규 코치님 같은 경우도 서울에서부터 인연이 분명히 있으셨을 텐데, 최근 대표팀에서 이제 출전 시간도 늘어나고 기회를 더 받으시면서 적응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두 소속팀에서 같이 있었던 그런 뭐 김주성 선수 그리고 김진규 코치님 좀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?
네. 어, 뭐, 대표팀에서 적응하는데 그래도 주성이 형이나 태덕이나 뭐 이런 같이 했던 선수들이나 어린 선수들이 그래도 많아져서 뭐 적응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.
음, 네네. 음, 네.
그래도 뭐 흥민 형이나 나이 많은 형들이더라도 굉장히 먼저 말 걸어주시고 뭐 현우 형 같은 경우에는 매 저녁마다 막 간식 사주신다고 맨날 그러시고 막 그래서 뭐 현,
어, 어떤 어떤 음식을 사주시던가요? 조, 이, 조, 조현 선수께서.
현우 형께서는 그 무슨 토스트 사주셨는데 어디 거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.
<laughs> 그렇군요.
네. 이삭 토스트는 아니었고 다른 토스트였습니다.
그렇군요. 어, 제, 예, <laughs> 재밌는 얘기네요. 그리고 이제 구월에 어, A매치 기간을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. 그때 어, 이한범 선수가 김민재 선수 제외하면 제가 알기로는 이한범 선수가 유일하게 두 경기 연속으로 선발 출전을 그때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어, 그게 그, 그 부분이 사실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인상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, 왜냐면 로테이션을 우리가 좀 많이 돌린 그 두 경기였는데, 홍명보 감독님께서 이한범 선수한테 이 백쓰리에서 어떤 역할을 요구하, 요구하셨는지 조금 얘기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음, 아무래도 어, 일단 뭐 여기 팀에서 할 때랑 대표팀에서 할 때랑 좀 완전 스타일을 조금 그러니까 비슷, 비슷한 포지션으로 하지만 스타일을 좀 바꿔서 해야 돼서
음. 음, 네, 네.
어 아무래도 구월 달에는 수비할 때는 우선 뭐 전방 할 때는 강하게 묻어치고 막 하는데 그래도 사람도 사람이지만 공간을 더 조금 방어하면서 하는 수비를 원하셨고, 그리고 공격할 때는 좀 더 공격적으로 뭐 앞으로 전진할 수 있을 때는 전진하고 뭐 그냥 뒤 뒤에다가 찍어 놓을 수 있으면 뒷공간에다가 또 찍어 놓고 뭐 이런 부분들을 그냥 자신 있게 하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.
음. 네, 네. 음. 근데 왜 제가 이거를 여쭤보는 이유가 제가 잘못 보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. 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어 미트윌란도 최근 들어서 이제 대표팀이랑 백 쓰리 포메이션을 쓰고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압박의 어떤 그런 뭐 빈도, 강도 이런 걸로 봤을 때 저 미트윌란이 조금 더 압박을 더 세게 한다는 느낌을 저는 어, 받았거든요. 대표팀은 조금 더 내려앉는 수비를 하면서 역습을 하는 경우도 어, 간혹 더 많아 보이는데 이한범 선수가 느끼는 또 한국 대표팀 그리고 미트윌란에서 어, 하면서 이렇게 경험을 하신 또 이런 백 쓰리에서 수비수의 역할이 좀 어, 어떻게 더 많이 다른지 방금 말씀을 조금 더 해주셨지만 더 자세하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음, 뭐 우선 대표팀에서는 제가 느끼기에는 큰 리스크를 감수를 안 하고 그냥 조금 안정적으로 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뭐 전방 압박이 잘 될 때도 있지만 이게 풀- 많이 풀려 나오는 상황도 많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.
네네.
그 이유가 어, 뭐 맨투맨으로 가긴 가는데 이게 조금 만약에 상대 센터포드가 많이 내려가거나 애매한 위치면은 뭐 가다가 멈, 멈춰서 조금 애매하게 또 서 있어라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, 뭐 브라질전엔 제가 뛰지는 않았지만 브라질 선수들은 그 조그마한 이제 공간이나 시간을 여유를 주면은 이제 그 선수들은 뭐 한두 명 충분히 제끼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가까이 이렇게 바짝 못 붙어 있다 보니 뭐 좀 많이 그런 상황들이 발생한 것 같아요.
음, 네네. 음,
그래서 예, 미트윌란에서는 완전 그냥 일 대일로 가거든요.
네.
그냥 공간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완전 그냥 사람 일 대일로 가서 제가 아마 코펜하겐전 때 유난히 또 센터포드나 공격형 미드필더를 많이 거의 박스까지 따라가고 막 그랬던 상황도 많았어서 근데 감독님이 그런 걸 원하시, 원하셔서 저는 이제 저랑 잘 맞아서 또 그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네네. 음, 네네. 네네. 음, 네네. 대표팀에서는 좀 공간 위주의 플레이를 하시는 거라고 저희가 볼 수, 볼 수 있겠군요. 이 대표팀, 최근 대표팀 경기를 보면, 어, 미국, 멕시코, 그리고 파라과이, 이렇게 상대를 하셨어요.
네.
어, 굉장히 다른 지역에, 아, 뭐, 미국과 멕시코는 뭐 같은 지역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다른 유형의 팀들이잖아요. 이제 미국은 굉장히 피지컬 능력이 좋은 팀으로 알려져 있고 또 운동 능력이 굉장히 좋은 팀으로 알려져 있는데, 또 멕시코랑 파라과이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조금 더 아무래도 발재간이나 뭐 그런 폭발적인 스피드나 이런 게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. 확실히 음, 이제 북유럽에서 활약을 하셔, 하시고 또 K리그에서 축구를 경험해 보셨는데, 이런 팀들을 만나니까 좀 확실히 수비를 해야 되는 방식이 좀 경험해 보지 못한 수비를 해야 된다, 뭐 이런 것도 좀 느끼시는 부분이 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또 미국이랑 할 때는 생각보다 애들이 개인 능력도 좋은 선수들이 있- 분명히 있었지만 뭐 멕시코 애들만큼은 뭐 이렇게 볼을 기가 막히게 차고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서 뭐 압박이나 이런 게 다 뭔가 딱딱 맞아 떨어지는 느낌이었는데 멕시코랑 할 때는 선수들이 뭐 저희가 압박이 딱딱 잘 맞아 떨어지면은 또 상황마다 뭔가 포지션을 좀 포지셔닝을 변경을 해서 조금 더 숫자적으로 동원을 많이 해서 풀어나오려고 하, 하는 상황이 많아서 그게 또 막 잘 하다가 풀려나오고 잘 하다가 풀려나오고 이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 음, 네. 음, 그렇군요. 이제 조금 주제를 바꿔보고 싶은데, 어, 유럽에 진출한 이제 한국 선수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대부분 이제 유럽 축구 문화에 되게 강렬하게 인상을 좀 받았다라고 말씀들을 많이들 하시거든요. 어, 미트윌란도 사실 응원 열기가 굉장히 뜨거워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. 근데 다만 좀 관중 수로만 따지면 에프씨 서울이 수치는 더 높거든요. 미트윌란보다.
네.
어, 근데 이한범 선수가 현지에서 직접 경험한, 뭐 미트윌란뿐만이 아니라 또 왜냐하면 원정도 다니면서 뭐 이제 잉글랜드도 가보셨고 또 이제 그걸 보셨는데, 어, 그 경험을 한 유럽 축구의 문화와 환경 좀 어떻게 다르고 좀 어, 느끼신 부분이 있을까요?
음, 뭐, 뭐 한국 축구팀들도 물론 축구에 대한 열정도 엄청 넘치시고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뭐 미트윌란이 진짜 많이 오면은 만, 만 이천에서 만 사천 명 정도 사이 되는데 솔직히 응원 소리가 좀 더 큰, 큰 듯한 되게 열정 가득한 남성분들이 많아서 여기는 그 목소리가 다른 것 같아요.
네네. 네. 음.
그 목소리 크기에서 또 특히 네, 특히 노팅엄 갔는데 거기는 이만 한 사, 오천 명 정도밖에 안 됐는데 코펜하겐이나 브린비 이런 삼만 얼마 이런 되는 팀들보다 목소리가 훨씬 크더라고요.
네네. 네, 느껴지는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. 네네. 음. 음.
그래서 조금 이게 몸풀 때도 이제 나갔는데 뭐 예를 들어서 저희 한 다섯 명 정도 나갔는데 저희 보고 손가락질하면서 막 너네 엄청 못하는 플레이어들이라고 막 이런 것도 듣고 막 했는데 되게 재밌 재밌더라고요, 그런 게.
네네네네. 네. 네네. 그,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 때 가장 인, 기억에 남는 원정이 노팅엄이라고 저희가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?
음, 네. 노팅엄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미트윌란도 오전에 팀 훈련을 하나요?
네, 저희 늘 아침 아홉 시까지 와서 밥을 아홉 시에 다 같이 먹고 아홉 시 반에 미팅하고 그리고 열 시 반에 운동하고 이제 일정이 끝나요.
음, 어, 그렇군요. 네. 한국에 계셨을 때는 그 훈련 시간이 지금이랑 좀 많이 달랐나요?
거의 오후에 하던 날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
음. 네네네. 네. 그게 사실 대부분의 아마 국내 팀들이 오후 훈련을 하는 것 같은데요. 뭐 물론 뭐 훈련 <laughs> 일정이라는 거야 뭐 그 팀과 뭐 그런 거에 다 다른 게 있겠지만 선수로서 오전 훈련과 오후 훈련을 했을 때 이게 뭐 생활 패턴 이런 게 많이 좀 달라지는 것들이 있나요?
어, 아무래도 오후 훈련을 하면은 뭐 시간이 많이 남고 뭐 여유롭기는 하지만 그 오전에 조금 뭘 하기가 조금 꺼려지는 느낌?
음.
오후에 운동이 있다 보니까 뭐 에너지를 조금 소비하거나 낭비하기가 싫어서 뭐 뭐를 하기가 어려운데 근데 오전 하고 나면은 이제 그냥 점심 먹고 나서부터 거의 뭐 저녁 뭐 아홉 시, 열 시까지는 뭐 밖에서 친구들도 만나고 카페도 갔다가 뭐 이렇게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집에 와서 자면 되는데 오후 운동이면은 그런 여가 시간이 조금 잘 이용하기 어렵지 않나 싶은 것 같아요.
네네네. 음. 네네. 음. 음. 네네. 팀 동료분들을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사실 미트윌란에 아까 여쭤본 소렌센 선수 외에도 제가 한, 사실 좀 궁금한 선수가 이 마르틴 에를리치라는 선수인데요. 크로아티아 국가대표 선수잖아요.
네.
뭐 월드컵, 유로 본선까지 다녀온 선수고 그리고 이탈리아 또 세리아에서도 주전으로 활약을 한 적도 있는 선수인데 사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한범 선수의 경쟁 대상이 될 수도 있는 선수거든요. 뭐 물론 같이 동반 출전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, 물론 선수로서 이한범 선수의 입장에서도 경기 출전이 물론 가장 중요할 거예요. 그렇지만 또 이런 선수들이랑 훈련을 하고 또 경쟁을 하고 하면서 그러면서 또 선수로서 성장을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 어, K리그에서 세 시즌 정도를 경험한 시점에 이한범 선수가 지금의 또 이제 미트윌란에서 세 번째 시즌을 하고 있는 이한범 선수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또 어떤 걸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까요?
음, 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서울에 있을 때는 뭐 제가 일 년차 때도 그렇고 이 년차 때도 그렇고 삼 년차 때도 그렇고 뭐 운이랑 이제 시기가 잘 맞아 떨어져서 저한테 또 기회가 주어진 거지 뭐 진짜 저보다 좋은 선수가 있었으면 저도 못 뛰어서 지금 여기까지 못 왔을 텐데 뭐 근데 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네 명의 센터백들이 솔직히 다 잘하거든요.
네. 음.
구멍 없이 누가 뛰 누가 뛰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다들 잘해서 뭐 제가 경기를 못 뛰어도 솔직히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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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그러니까 물론 뭐 경기를 뛰고 싶지만 이 선수들이 뛸 이유가 충분히 납득이 되고 저는 그래서 훈련할 때 그냥 더 잘 열심히 해보자 해서 뭐 감독, 감독님도 그렇고 다 그렇게 좋은 얘기만 해줘서 뭐 로테이션 하면서 이게 잘 뛰고 있어서 저는 그래도 만족은 그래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포레스트 그 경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유럽 대항전 무대에 서신 건데, 그래서 그 거기다 출전하신 것뿐만 아니라 거기서 승리를 또 하셨잖아요. 그래서 그거는 어떤 느낌이었고 경험했는지 소회를 좀 듣고 싶습니다.
노팅엄 때 그래도 한 이십 분, 삼십 분 정도 경기를 뛰긴 뛰어봤는데 어, 확실히 개개인 능력이나 뭐 이런 거는 되게 좋은 선수들이 되게 많았는데 뭔가 이게 팀적으로 안 뭉쳐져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공격할 때는 되게 위협, 위협적이곤 했지만 수비할 때 애들이 되게 다 따로따로 노는 느낌에서 공간이 생각보다 많아, 많아서 편했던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솔직히 이길 줄도 몰랐, 몰랐긴 했는데 또 이기니까 되게 좋- 기분이 또 좋더라고요.
네.
경기도 뛰고.
그리고 이제 덴마크 리그에 오신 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삼 년 차 선수라고 볼 수 있는데, 이렇게 오셔가지고 좀, 어, 특별히 나아지려고 집중하고 노력한 부분이 있으신가요? 아니면은 이제 코칭 스태프가 집중적으로 이런 부분은 좀 노력하고 같이 발전했으면 좋겠다고 강조한 부분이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.
어, 뭐 아무래도 그냥 제가 느끼기에도 조금 뭐 거친 부분에서 조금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민재 형도 예전부터 저한테 얘기하셨던 게 중앙 수비들은 좀 거친 면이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저도 스타일을 계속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아직도 부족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이, 생각은 해서 어, 전방 압박 할 때나 이렇게 묻어칠 때 되게 많이 좋아져서 어, 지금 감독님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음.
네.
저, 저 궁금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. 그 묻어친다는 표현을 우리가 정확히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?
<laughs> 이제 센터포드나 이제 뭐 미드필더들이 이제 뭐 내려가서 받을 때 그 사람들이 이제 뭐 살짝 등을 지고 있거나 뭐 공만 보고 있을 때 이제 공을 받을 때 제가 이제 뒤에 가서 그냥 강하게 묻어친다 뭐 그런
네. 네. 아.
아.
아, 정확하게 그 표현이군요.
표현을.
예.
네.
네, 어, 잘, 잘, 전문 용어 잘 알겠습니다. 궁금한 게 한 가지 더, 갑자기 더 생겼는데요. 지금, 이한범 선수가 십칠 세 이하 월드컵에 출전하셨던 적이 있잖아요. 그 당시에 그때 엄지성 선수 그리고 정상빈 선수랑 출전하신 그 대회가 맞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그때 저희 김종수 감독님 체제에서 팔 강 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
네.
뭐 그거에 대해 구체적인 얘기보다는 그 대회를 이제 세계 무대는 아마 그때 처음 경험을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좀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나요, 그 대회가?
네.
어, 그때는 김정수 감독님이랑 훈련했던, 그러니까 대회도 대회지만 훈련했던 걸 생각을 하면은
음.
진짜 엄청 지옥, 지옥이었죠. 엄청, 운동이 엄청 힘들었어서 이게 솔직히 팔 강 간 것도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
예.
선수들이 되게 준비도 열심히 하고 훈련량도 진짜 많았는데 사 강까지, 사 강까지만 갔어도 그래도 조금 여한, 좀 아쉬움은 없었을 것 같은데 팔 강이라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음. 네네네. 어, 예. 오히려 팔 강도 아쉬운 정도로 많은 노력과 많은, 예, 그런 고된 시간이 있었군요.
그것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데 막 프로팀 이제 이 군, 뭐 인천 이 군이나 뭐 어디 이 군이랑 해도 막 저희가 이기고 그랬거든요.
네. 음, 그쵸. 예, 예, 예. 음,
그래서 되게 그 기대도 크고 그랬었는데 좀 아쉬웠죠. 팔 강에서 상민이가 골을 못 넣는 바람에 상민이 하나 하나 헤딩, 헤딩을 못 넣어가지고.
네, 네. 예. 제가 안 그래도 정상빈 선수한테 예전에 그걸 물어본 적이 있는데 그때 얘기하더라고요. 마지막 순간에 골을 못 넣은 게 너무 아쉽다라는 얘기를 팔 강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
어렸을 때 얘기를 하시니까 제가 준비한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, 어, 십구 세였던 이천이십일 년에 프로 데뷔를 하셨어요. 만으로, 어, 열, 열아홉 살 때. 그때 이제 프로 삼 년 차가 됐을 때 유럽 진출을 하셨는데, 이제 덴마크에서도 첫 두 시즌엔 사실 굉장히 주전 경쟁이 치열했고, 뭐 지금도 사실 치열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세 시즌간 K리그를 경험을 하신 그, 그 경험이 유럽으로 가기 전에 선수로서 준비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된 기간이었을까요? 아니면 왜냐하면 이제 K리그 보면은 K리그에서 일 년 뛰고 유럽으로 진출하는 선수도 이제 최근에 적지 않잖아요. 뭐 양민혁 선수도 있고 윤도영 선수도 이렇게 있는데, 어, 이한범 선수의 케이스, 개인적인 케이스에는 K리그에서 일 년만 뛰고 유럽으로 진출했다면 어려움이 더 컸을까요? 아니면 조금 더 일찍 유럽 축구를 경험할 수 있는 좀 좋은 기회였을까요?
저는 솔직히 모, 모든 모든 건 결과론적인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는 그래도 일찍 나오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하고 있어요.
어려운 질문인가요? 네. 그렇죠. 네. 음.
저도 뭐 일찍 나온 편이긴 하지만 뭐 삼 년 정도를 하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 바로 경기를 뛰지 못하고 뭐 거의 일 년 반, 이 년 동안은 적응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뭐 솔직히 그 시간을 보낼 때는 되게 힘들고 아, 시간 너무 아깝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되돌이켜 보면은 정말 그때 한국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컸고 막 그랬는데 잘 버틴 게 이게 지금은 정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네. 네, 네, 네. 음. 네, 네, 네.
그 시간이.
음, 음. 그 한국 복귀에 대한 사실 가능성도 제기가 됐었던 적이 있는데 그런 것도 그럼 뭐 살짝 조심스럽습니다. 뭐 얘기가 됐었던 적이 있었던 걸까요?
아, 근데 뭐 얘기가 됐다기보단 그런 생각을 이제 저도 뭐 에이전트 형이나 뭐 구, 여기 미트윌란 구단이랑도 얘기를 나눴었는데 네, 근데 미트윌란에서는 아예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냥, 그냥 아예 단칼에 거절 당해서 뭐 이게 그럴 그게 없었죠.
네, 네, 네. 음. 아, 그렇군요. 네. 아. <laughs> 그렇군요. 네. 음. 이한범 선수는 이제 센터백 중에는 정말 흔치 않은 양발잡이 선수로 좀 알려져 있는데, 어, 신체 능력, 그리고 기술적 능력, 결점이 크지 않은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계신 선수 중 한 분이세요. 어, 이한범 선수 본인이 지금 스스로 가장 발전하고 싶은 것, 혹 또, 또한 목표가 있다면 또 그런 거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아무래도 뭐 우선 지금으로선 목표는 뭐 사 대 리그에 그래도 한번 가보는 게 목표이기도 하고, 뭐 월드컵도 월드컵이지만 뭐 일단 제가 이번에 대표팀 가서 솔직히 별로 잘 하고 오지는 못해서
음,
뭐 그래도 월드컵을 끝까지 노력을 해보겠지만 뭐 감독님이 선택하시는 거라 생각하고 뭐 그냥 팀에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어야죠 뭐.
네. 월드컵 출전이라는 게 사실 모든 선수들이 굉장히 선망하는 무대 아니겠습니까? 사 년마다 하는 월드컵에 출, 국가대표를 출전을 한다는 건. 그리고 또 유럽에 진출하신 이한범 선수의 입장에서 이번 월드컵, 이 A 대표팀과의 월드컵에 출전을 하게 된다면 선수로서 어떤 의미가 있는 성과, 성취라고 저희가 생각할 수 있을까요?
뭐 일단 뭐 규성이 형만 봐도 뭐 저희가 월드컵 하나로 정말 스타가 될 수도 있는 뭐 그런 대회잖아요. 그 월드컵이란 게.
네네.
그리고 또 규성이 형한테 뭐 월드컵에 관한 얘기도 물어보고 했는데 그런 분위기나 이런 게 되게 축제 같다고 막 얘기를 들어서서 들었어서 또 정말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월드컵에 나와서 경기를 하는 거다 보니까 뭐 좋은 경험도 될 것이고, 거기서 또 잘 하면은 이제 월드컵이 끝나고 더 좋은 팀으로 갈 수 있는 기회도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 또 월드컵 열심히 잘 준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저희가 이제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인터뷰를 한 적이 이제 마야 요시다 선수와 한 적이 있는데, 그 선수가 이제 얘기를 했던 거는 본인이 유럽 생활을 할 때 이제 협회 차원에서 그 유럽의 오피스를 갖고 있어서 거기서 이제 선수 컨디션도 체크하고 가끔씩 이렇게 미팅도 하고 비-, visiting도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돼 있어서 그게 굉장히 선수 생활할 때 도움이 많이 됐었다. coordination 같은 거 할 때. 그래서 혹시 그런 게 그런 차원의 컨택이라든지 그런 시스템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.
아직 일본에 비해서도 많이 부족하고 유럽 팀들 따라가려면은 더더욱 멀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선수들을 위한 그런 시스템들이 더 좋아지면은 어, 대표팀에 있는 선수들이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내지 않을까 하는 바람입니다.
네, 좋습니다.
좋습니다. 이한범 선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인터뷰 잘 만들어서 예, 또 공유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